네, 안녕하세요. 엉터리미대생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 바로 핫토이사에서 나온 배트맨 아캄나이트 시리즈에 나온 배트맨 비욘드 스킨을 피규어한 그 배트맨 피규어입니다. 참 어렵네요, 설명하기가. 네, 하여튼 제 첫 피규어 리뷰를 이 배트맨 비욘드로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laughs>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리즈거든요. 배트맨 이제 아캄나이트 시리즈 정말 좋아합니다. 제 이제 못 구한 게 아캄나이트를 제가 못 구해가지고 좀 그게 한이 된 그런 시리즈이기도 한데, 그때 예약을 했어야 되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바로 개봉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디테일, 박스 디테일 앞에 설명된 영상에서 더 못 본 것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핫토이 마크랑 비디오게임 시리즈 적혀있죠. 그리고 이제 배트맨 아캄 나이트 딱 적혀있고, 여기 딱 배트맨이 노려보고 있습니다. 박스 아트 정말 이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고급 피규어의 상징, 뚜껑을 열리는 요 뚜껑 가동, 요런 것도 딱 잘 돼 있고요. 이렇게 뚜껑을 또 열어보면은 여기 아캄 시리즈의 상징이죠. 아캄 마크가 이렇게 박혀있고 안에 배트맨 비욘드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배트맨 비욘드 적혀져 있고 여기 만드신 분들 이름 적혀 있습니다. 여기 이 마크가 이제 배트맨 비욘드 마크죠. 여기 보면 이제 무기 디테일부터 해가지고 다 그냥 박스 열지 않고도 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정말 이 딱 나오잖아요, 정보가. 정보가 딱 나왔을 때 제가 보자마자 와, 이거는 진짜 꼭 사야 된다 하고 바로 바로 질렀어요. 바로 예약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정말 정말 이쁩니다. 자, 이제 안에 있는 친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blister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무기 blister입니다. 여기 게임에서 봤던 반가운 그런 게 다 들어있습니다. 요 베테랑만 이제 비욘드 전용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여기 아캄나이트가 쓰는 것도 있군요. 아캄나이트란다. <laughs> 그 배트맨이 쓰는 것도 있네요. 네, 요거 뭐 이제 줄 이거 이렇게 붙어 있고요. 막 요거 이게 접착 폭탄인가? 접착 폭탄이고, 여기 아마 냉동 수류탄. 그리고 전 게임에서 이거 많이 썼습니다. 게임에서 이거 진짜 많이 썼습니다. 여기 아마 붙이면은 무기를 못 써요, 저기. 그리고 이제 grappling hook gun 같은 것도 있고. 이 게임에서 보던 게임에서 보던 친구들을 이렇게 모형화해서 보니까 남달라요. 좋습니다. 이쁩니다. 아주. 요런 거 좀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blister는 총 3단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보면은 이제 베이스가 있고요. 요 뒤에가 망토일 겁니다. 망토고요. 그리고 여기 잘 안 보이시지만 여기 등 파츠, 아마 날개 이제 펼친 상태에 뭐 재현하려고 붙이는 등 파츠 같고요. 이 베이스가 특이하게 그 철사 그겁니다. 튼튼하고 이제 공중 나는 장면을 좀 잘 재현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내려놓고, 자, 이제 대망의 본체죠. 대망의 본체 이렇게 있습니다. 예비 팔 조인트가 있고요. 여기 뭐 손은 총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마스크까지 해서 손 6개랑 마스크 하나랑 이제 예비 손목 관절 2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 설명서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제 개봉 진짜 뚜껑 한번 따보겠습니다. 네, 디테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단 무기 디테일 좋습니다. 뭐 아까 전에 보여드렸듯이 무기 디테일 정말 좋고요. 제가 자주 쓰는 이 명칭이 자세히 생각 안 돼. 이게 접히나? 아, 이 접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접었다가 부러질 뻔. 예, 이렇게 있고요. 손도 요 유광 무광이 이렇게 잘 구분이 돼서 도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날개 펼칠 때 이제 그런 걸 표현해준 부품이고요. 아마 요 망토 보이시죠? 요 망토랑 아마 같이 쓸 겁니다. 뭐 그리고 이제 베이스도 보이십니까? 요 저 가운데 마크만 유광입니다. 그리고 뭐 철사형 베이스. 잘못 꽂았네. 여기에서 저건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너무 흥분을 해서 제가 지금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임에 그 제일 좋아하는 스킨이 이 모형화 되니까 어질어질합니다 지금. 아, 그리고 마스크를 보시면은 안에 이 표현이 돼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시나요? 안에 이 표현이 잘 돼 있고요. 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은, 자, 이제 본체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 본체가 진짜 미쳤거든요. 본체가 진짜 미쳤습니다. 요 광표현, 와, 얼굴도 상당히 잘 나왔고요. 약간 웨더링이 좀 보이죠? 살짝살짝 긁힌 부분, 요런 긁힌 부분들도 좀 좋습니다. 다리 디테일, 와, 이 중간중간에 유광 포인트를 되게 잘 넣습니다. 되게 막 반짝반짝거립니다. 이야, 이야, 아, 엄청납니다. 아, 요 뒤에 등발이, 아, 이야, 등짝도 굉장합니다. <laughs> 감탄밖에, 근데 감탄밖에 안 나와요. 저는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이 게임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거 두 번 정도 try해서 다 깬 것 같은데, 그래서 세이브 파일이 아마 지금 두 개입니다. 제가 DLC도 사서 다 깼고 진짜 재밌게 했습니다. 하여튼 정말 좋습니다 이게. 이야, 씨. 네. 발바닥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얼굴 파츠 교환하다가 자석이 교환은 했는데 이제 자석이 안에서 떨어졌어요. 아, 이 자석이거든요. 움직이죠 지금. 살짝 좀 갑자기 또 어질어질해집니다. 이럴 수 있나? 일단 이거 수리 한번 하고 다시 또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마스크 다시 소생시켰습니다. 마스크 교체식이 자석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안에 자석이 붙어 있는데 저 자석이 빠졌어요. 이게 참 이렇게 떼고 이렇게 다시 착, 이런 식으로 교체해주는 그런 방식입니다. 맨입보다는 마스크 쓴 게 이뻐서 마스크 씌워준 상태로 아마 전시할 것 같습니다. 다시 씌워주고, 제대로 안 붙었네.
아, 네. 아, 이 급 자신감을 지금 다시 싸고 다시 집어넣고 싶어요, 지금. 어질어질합니다. 아, 네, 진짜, 진짜 멋있습니다. 자, 이 등짝은 이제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는 이유가 저 망토를 이제 달아줘야 돼서 이렇게 빠지는데 저거 한번 달아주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서 설명서를 항상 읽어봐야 되는데 또 제가 설명서를 안 읽었죠? 이 망토 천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 망토 파츠가 이게 3단 분리잖아요. 그러니까 저거를 잘못 끼워버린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저거를 빼려고 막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어찌어찌 뺐는데, 하여튼 죽겠습니다. 와, 이 진짜 큽니다. <laughs> 와, 진짜 멋있습니다. 제 손이거든요. 가동에 대해서 제가 한 번도 안 보여드렸죠. 움직이지를 못해가지고 제가 이게 촬영 장비가 없어서 이 고정을 시켜놓고 지금 촬영을 못해요. 그래서 대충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요 설명서에 있는 요 가동 범위들인데 상당히 제약적입니다.
네, 뭘 했는지 몰라도 총점은 줘야겠죠? 저는 별 5개 중에 별 5개 중에 5개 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캐릭터라 5개 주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멋있긴 한데 부담이 많이 느껴집니다. 이게 가격도 가격대인데 가동도 그렇고 하여튼 부담스럽습니다. 하여튼 좋은 제품 잘 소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리뷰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이렇게 엉망진창인 게 여기까지 봤다? 당신은 정말.